아니. 퇴근.
아니요.
아니.
출근합시다, 출근.
저 진짜 퇴근. 저 지금 저녁 약속 있어요, 진짜로.
출근해야 돼요, 지금.
아, 진짜로.
아닙니다.
아, 어? 아, 왜 이렇게 따라와요, 진짜.
자,
안 돼. 아.
이거 차고
와. 퇴근인 지금 촬영하는 지금 해 다 떨어졌어요. 오늘 어디 가는 거예요, 또?
오늘은 좀 신나는 곳.
신나는 곳?
네.
아, 신나는 곳 어디? 뭐 약간 춤추러 가나? 어디? 헌팅. 아, 어디야, 어디?
일단 가보시죠.
아, 진짜. 저 좀 내버려두세요, 제발. 어디? 들어가? 들어가. 오, 줌바 댄스. 인기네. 오. 선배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일일알바로 온 박경익 아나운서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혹시 선배님이 밖에 그 현수막에 계신 로니 선배님.
반갑습니다. 아, 네, 네, 네.
오늘 그럼 제가 어떻게 줌바 댄스를 배우는 건가요? 뭐 가르쳐 주는 건가요?
네. 네, 오늘 회원님들 오시면 이제 회원님들께 줌바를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알려드리기 전에 그럼 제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을까요?
제일 먼저 마주하게 될 거울을 닦는 것과 이제 바닥 쓰는 것 정도의 그런 청소를 오늘 조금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이 넓은 바닥을 지금 다 닦아야 되는 건가요?
네.
이런 거는 이제 무게중심을 바깥쪽으로 줘요. 바깥쪽으로. 바깥쪽으로 하나, 둘, 바깥쪽으로. 하나, 둘. 하나, 둘. 이제 이런 식으로. 선배님, 그러면 이 줌바 댄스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세요?
제가 지금 30살이거든요.
네.
제가 네.
30살이에요? 94년생이에요?
네.
아, 오빠네. 아, 로니. <laughs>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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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94년생이거든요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일단.
너무 어려 보이셔가지고.
아, 정말요?
예, 예.
아, 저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요.
동생인 줄 알았어요. 아, 네.
근데 선배님 언제부터?
20살 때부터 저는, 네, 네.
아, 20살 때부터? 그럼 10년 하신 거네요?
네.
와. 근데 저 선배님 말씀하셨지만 신문지만한 게 없거든요. 이 거울 닦기에는. 군대에서 이런 거 많이 해보셨어요?
다들 뭐 하고 계신 거죠? 로니! <laughs> 선배님! 이거 저 혼자 다 닦다가 이거
아이, 키가 크시네.
춤을 출 수가 없을 것 같아. 아, 진짜 힘들다. 이게 진짜 이런 거울 닦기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이런 뭐 닦고 쓸고 이런 게 진짜 가장 힘들어요. 뭔지 알죠? 몰라요? <laughs>
먼저 간단하게 오른발을 이렇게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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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
네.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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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
그쵸, 그쵸, 그쵸. 반대쪽도 시작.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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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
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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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
그쵸, 그쵸.
오.
좋아요, 좋아요.
좋아, 좋아, 좋아. 느낌 온다, 느낌 온다.
네. 하나, 둘, 셋, 넷 하고, 단, 단.
응? 우리 구투 시청자 여러분, 딱. 하나입니다, 딱. 오케이, 오케이. 반갑습니다. 저 KNN 아나운서 박경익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한 곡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방금 딱 소독한 걸로, 오케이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배운 걸로, 배운 걸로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가보겠습니다. 또 다시. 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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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, 한 번 더. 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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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싹! 싹! 다시. 오케이. 줌바는 내 인생의 뭐다?
청춘이다.
청춘이다.
네, 줌바는 청춘이다.
왜 청춘이라고 생각하세요?
젊어졌잖아요. 감히 이런 웨이브가 어디서 해요?
젊어졌으니까.
<laughs> 청춘입니다.
줌바는, 아, 청춘을 준다.
<laughs> 네.
아, 좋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선배님, 저 오늘 어땠습니까?
아, 진짜 너무 훌륭하셨어요.
네. 아, 정말요?
네. 진짜 여기에 맞는 텐션이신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저 여태까지 알바한 거 중에 오늘 이 줌바 댄스가 가장 나랑 잘 어울리는.
네.
저 진짜 이 정도면 선생님 해도 될까요?
아, 네.
아, 정말요?
그냥 바로 내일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